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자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하나님이 그 부르신 이유와 그 내용을 한번 생각해보라, 그 말씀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특별하게 뛰어난 시대의 인물이나 또 귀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없었어요. 평범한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이제 바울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의 주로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신 것을 한번 생각해봐라. 오늘 우리 사랑장로교회 성도 여러분을 향해서도 같은 말씀이라고 해석하면 좋겠어요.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대속하시고 구원해 주신 목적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의 도를, 18절 보니까 십자가의 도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구원의 진리를 얘기하는데 그렇게 해주신 목적은 또 부활하셔서 다시 주님 오시기까지 이 땅 위에 성령을 보내셔서 성도의 삶을 온전하게 가질 수 있도록 권능을 가지고 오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우리와 함께 공유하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그 실현을 십자가에서 마치신 후에 이 땅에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셨다는 것은 생명을 얻는 작업, 생명을 얻는 심부름꾼이 바로 사명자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께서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땅까지 복음이 전해지는데 똑같은 예수 십자가의 그 가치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공유를 했다, 같이 나누었다, 이런 뜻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상당히 소중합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인도에 가면은 지금도 그 산골짜기에 터널이 지금 남아있는데 그 아름다운 슬픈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바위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인데 그 읍내까지 가려면은 직선거리는 별로 되질 않는 거리인데 산을 돌아서 가려면 약 80km를 가야 돼요. 80km. 그런 아주 오지의 오지 중인데 젊은 부부가 두 남매를 7살짜리, 3살짜리를 데리고 그 산골에서 삽니다. 사는데 부인이 산에 올라갔다가 아마 나무를 캐러 갔다는 것 같아요. 산에 올라갔다가 굴러 떨어져 가지고 이제 생명을 잃을 정도의 심하게 다쳤습니다. 그래서 그 남편이 부인을 들쳐업고 80km가 되는 그 산을 돌아서 가려면은 이미 죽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죽어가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하게 부인은 이제 죽어가고 있는데 결국은 죽었어요. 얼마나 슬펐겠어요. 어린 거 둘 남겨놓고 남편 하나 남겨놓고 이제 죽었습니다. 남편은 너무나 슬픈 나머지 장례를 치르고 이제 두 남매를 키웁니다. 키우는 중에 어느 날 망치와 정을 가지고, 정이 뭔지 아시죠? 돌 깨는 정을 가지고 뒷산을 올라갑니다. 그때부터 그 터널을 뚫기까지 약 22년 동안 낮에는 이웃에 가서 일을 하고 저녁에 몇 시간씩 이제 계속해서 굴을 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지요. 그런데 22년 만에 굴이 완성되는데 직선거리로 900m예요. 여러분 900m면 1km가 안 되는 거죠. 폭 2m의 900m의 굴을 뚫어서 읍내로 가는 길을 뚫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와 자기 22년 동안의 생명을 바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굴을 통해서 읍내를 편하게 갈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었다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이는 자기의 사명으로 알고 아마 목숨을 다 바친 것 같아요. 인도의 그 터널이 지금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이렇게 여겨진다면 얼마나 경건하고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래서 이 사명을 가진 자는 부르심에 대한 꿈이 있는 겁니다. 꿈에는 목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결단을 하면은 우리는 그 꿈을 향해서 죽지 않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반드시 우리 그리스도인은 주 안에서 꿈을 가져야 돼요. 꿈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로마서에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부르심에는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후회하시지 않는다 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는 다 목적과 하나님의 은사를 여러분에게 주셔서 여러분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 가운데서 우리들이 꿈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1장 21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당신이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오늘까지 모든 인류를 에덴에서 쫓겨난 인류들을 십자가를 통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회복의 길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다. 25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부르신 것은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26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주권 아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시간마다 말씀드립니다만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은 열매를 맺되 항상 그 열매가 있게 하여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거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데는 우리가 단 한순간도 내 지혜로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 지혜로 산다고 하는 사람은, 인본주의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맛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오늘날 교회들이 왜 문제점이 이렇게 많으냐? 겸손하지 못해서 그래요. 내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지혜로 내가 은혜를 받고 사는 거야. 거저 주시는 은혜로 이 땅에 살아간다고 여겨질 때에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이게 고린도 교회를 향하신 바울의 이야기인 겁니다. 약속하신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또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렇게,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오직 믿음으로만 나갈 수 있도록, 자존감을 가지고 믿음으로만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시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에 대해서는 가난한 자를 택하셔가지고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신다는 것이 야고보서 2장 5절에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 생각은 내 생각과 다르다, 이사야 55장에 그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어느 정도냐, 이런 이해가 있어서 또 하나 소개합니다. 얼마 전에 나온 영화인데 아카데미상도 받았고 다큐멘터리로 나온 그런 영화인데 펭귄의 위대한 모험이라 하는 제목의 그 작품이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그 제작자들이 남극에 가서 4년 동안을 촬영을 했어요. 약 한 370일 동안을 그 추운 겨울에 가서 인내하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펭귄의 삶을 찍은 거예요. 근데 겨울이 되면은 펭귄들이 이게 무리를 지고 펭귄들이 살죠. 이렇게 떼를 이루고 삽니다. 사는데 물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모코라고 하는 신비로운 장소가 하나 있는데 그곳에서는 펭귄들이 짝짓기를 해가지고 알을 낳아서 새끼를 부화해서 종족을 이어가는 그러한 오크모라고 하는 신비로운 장소가 있답니다. 거기서 긴 무리떼가 나와가지고 이제 짝짓기를 합니다. 암컷과 수컷을 만나서 짝을 지은 다음에 알을 낳습니다. 알을 낳으면은 알을 낳자마자 어미는 이미 지쳤기 때문에 빨리 바다로 돌아가서 먹이를 구하고 또 자기의 영양을 보충한다고 합니다. 이때 이제 수컷은 그 알을 가지고 서너 달 동안 부화를 시킵니다. 품에 넣어가지고 동면 상태로 들어가죠. 그래서 굶주리면서 알을 품고 이제 새끼를 부화할 때까지는 그 수컷의 체중이 반으로 줄을 정도로 이제 그 알을 품어서 부화를 시킵니다. 알이 부화하면은 수컷은 자기 자신 안에 있던 먹이를 토해가지고 새끼를 먹입니다. 이때 이제 암컷이 그 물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면은 이제 먹이를 구해가지고 잔뜩 구해와서 그 암컷이 새끼를 그때부터 돌보기 시작합니다. 수컷은 이때 그 탈진이 되면 바로 죽으니까 바로 이제 인계를 해주고 물로 돌아갑니다. 이러한 펭귄의 삶을 보면은 고난을 참으면서 그 생명을 연장해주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래서 네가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절대 순종하는 마음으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생각은 너희 생각은 나의 길과 다르고 또 생각이 다르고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으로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은 오늘 그 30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 그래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 지혜라는 말이 헬라어로 보면 의롭다, 거룩하다, 구속하다 하고 같은 뜻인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단 한 사람이라도 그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기쁨으로 나아가고 평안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기념이 되고 영영의 표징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 안에서만 우리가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시카고에 가면 베어스라는 팀이 있는데 그 코치가 이렇게 자기 사무실이나 자기 침실에다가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내가 오늘 잠자리에 들 때에는 언제나 승리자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서 내가 산다 하는 것으로 긴장감을 가지고 그는 산다, 그렇게 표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서 내가 긴장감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하는 그러한 늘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꿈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건데, 여러분, 우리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병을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 골다공증은 사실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증상이 오는데, 우리 인체는 쓰지를 않으면은 그 효능을 잃어버린다고 하는 원리로 본다면은 사실 골다공증은요, 약을 먹기 이전에 이렇게 하시랍니다.
일과 운동을 안 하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간대요. 그래서 우리 죽는 날까지 뼈가 운동력을 받을 수 있도록 일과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럼 골다공증이 예방되는 거라고 그래요. 자연히 노쇠하면은 칼슘이 빠져나가지만은 함께 우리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된다는 데서 예방한다고 그래요. 그럼 영적인 것도 같다고 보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 안에서 늘 긴장하면서 살면은 우리가 그런 병을, 그런 것을 우리가 그 긴장감 가운데서 염려 없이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사랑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한 연약한 모습의 우리들일지라도 교회라고 하는 하나의 공동체 안에서는 강한 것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신 사람들이 모인 곳인데 교회는 서로 사랑하면 사랑의 위대함 속에서 능력 있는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는 곳이 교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자들이 모인 곳, 이 부르심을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교회라 한다면, 가정과 교회가 수레의 양바퀴와 같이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서 주님의 주신 사명을 따라서 마지막 날까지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가 교회에서 사명을 다해야 될 줄 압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자랑함과 같이 교회를 우리들이 반드시 세워가는 이러한 수고가 우리에게는 뒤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혜로 미련하고 약한 것들을 들어서 하나님이 강하고 능한 것을 부끄럽게 만드는 곳이 하나님의 지혜라 한다면 바로 오늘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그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교회가 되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바라기에는 강한 교회, 이것은 약하고 능력이 연약하고 미련하다고 여기는 겸손한 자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볼 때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사명 안에서는 생명을 살리는 이 일에서는 교회를 분명하고 교회를 하나님 안에서 반듯하게 세워가는 소명이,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교회를 세워가는 이 일에 이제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일에 감사히 여기고 겸손하게 함께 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방법으로 세상을 이끌어 가신 때에 아버지의 교회는 오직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것인 줄을 믿사오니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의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래서 사명자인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 위에서 부르심의 부름의 상을 받고 쫓아갔다고 하는 그 꿈을 가지고 우리도 교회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이 마지막 때에는 가정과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이제 전력을 다할 수 있도록 힘 주시옵시고 이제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